아, 치즈 일도 안 늘어나네.
그리고 대창을 이미 이렇게 잘라서 먹은 게 너무 음.
속꼬리가.
네.
알아, 알아.
약간 불안하더라고 마음속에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왠지 그런 게 있어요.
어?
다른 사람들은
근데 형도 그때도 한번 그런 얘기 한 적 있었어요.
뭐?
그 뭐지 한번 나 그
아, 홍어도 못 먹어요.
홍어 안 먹어?
음.
근데 그 홍어 무침 그 냄새 안 나는 삭히지 않은 거 그거는 괜찮은데.
씨, 홍어 이만큼 <laughs> 두당 두 점 먹었다. 정식 먹었다.
거기 비싸다 그러더라고요.
강남 물가.
지금 형님이 하나 한 번 더.
다시 저녁이고.
괜찮아요. 지금 자기가 알아서 살면 되죠.
감사합니다.
다 찍었어? 잘 찍어. 나 임신하면 오빠도 맥주 못 마셔.
내가
못 맞춘 거 있어.
맛있는 왜?
자, 차라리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?
뭐야? 방금 못 들었어요. 젖 먹느라.
아니 와이프 임신하면 맥주를 뭐, 저도 저도 못 먹는데요.
아우 근데 난 그거 영유한테 얘기했는데.
안 된다고?
네.
왜냐면 너무 뭐 너무 뭐, 너무 신비롭고 모든 것들이 다 그렇게 하지만 나도 어쩔 수 없이 그냥 다 하지 않.
면만 먹어. 아, 그래? 어. 맛있는 거는 먹는데 다른 건 안 먹어. 우선 고기부터 하- 하나 집어 먹어.
그럼 어떻게 날개를 하나 먹어볼까요?
그러니까 이게 집집마다 틀리다? 어, 왜 그러는지 알아? 고기가 좋은 거 쓸 때도 있고 나쁜 거 쓸 때도 있어.
그래서 막 요즘 유튜버
아유, 옛날 얘기하고 있네.
말소리도 들어가?
응.
그럼.
근데
해봐.
그러면 그리고 그거밖에 없는데 맛이 틀리잖아 완전히.
어, 괜찮네. 아, 얼굴 안 나오게 해서?
어 지금은
장난 아니야.
편집은 어떻게 하는데?
왜?
만약에 나잖아. 그럼 나는 그냥 많이 버는 게 정책이지. 난 그게 편했어. 일은 안 하는 게 제일 좋은데 제일 많이 벌 수 있는 일 하는 게 제일 어. 얼마나 많이 먹은 거야. 근데
넘어진 것 때문에.
내가 잠깐 차 가지고 내가 빨리 올게 그러면서 두고 가는데 걔 지금 넘어져 넘어진 거지.
근데 우리가
아, 이런. 아, 이거 다 맛있는데. 그래?
음.
맛있죠? 맛있네. 이장우 잘하네.
다이어트 가능. 내일부터 진짜 다이어트 한다. 먹는 게 지겹다 진짜. 그냥 먹는 게 지겨워.